서울의 도시주거와 거주 정책 역량과 디지털 전환을 주도하는 기술 역량을 활용해서 미래 도시생활 공동체의 모델을 제시할 수 있다는 거고.
도보로 우리가 생활할 수 있는 커뮤니티에 새로운 스마트 기술들을 우리가 도입했을 때 어떤 모습이 될 거냐. 그게 앞으로 서울의 지속가능한 생태 도시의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에서 건축학과 그리고 어, 미래도시융합과에서 도시설계를 가리키고 있는 김도년입니다. 생활 에스오씨는 법으로는 생활밀착형 사회기반시설입니다. 보육, 의료, 복지, 교통, 문화시설과 같이 일상에서 삶의 편리를 위해서 필요한 시설과 서비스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 도시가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좋다라고 하는 것들을 체감하는 지표로서의 역할도 합니다. 어, 이런 생활 에스오씨는 지역 주민들의 상호 교류를 촉진하기도 하고 공동체 형성을 유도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근린주거에 대한 대표적인 이론은 페리라고 하는, 어, 미국의 도시계획가가 만든 근린주구론입니다. 초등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반경 사백 미터의 동네를 만들어서 정주 공간과 함께 도시에서의 기반시설과 자동차의 도입을 효용적으로 사용하게 하는 도시계획 이론입니다. 우리나라에선 특히 아파트 단지에 많이 사용되어 왔고, 미국에서는 보행권 중심으로 한 생활권으로, 어, 변화하게 됩니다. 국내 생활 에스오씨에 대한 법은 아파트 중심으로 이루어져 왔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공영주택법을 시작으로 해서 생활 에스오씨에 대한 법들이 지속적으로 마련되어 왔습니다. 생활 에스오씨에 대한 설치 기준은 기술의 발전과 함께 사회 수요를 반영해서 변화해 왔고, 라이프스타일의 변화는 생활 에스오씨에 대한 새로운 수요를 지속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한때 연탄을 저장해주는 저탄 시설도 있었고, 공중화장실, 일반 목욕탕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생활 에스오씨는 어, 사라져서 이제 법상에서도 폐지가 되었고, 최근 들어서 코로나 상황이라든지 일 인 가구의 증가 등은 생활 에스오씨에 대한 변화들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법에서 이루어지는 제도적 지원과 함께 민간에서도 지속적으로 대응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옴시티, 도요타의 우븐시티, 마츠다르시티, 토론토의 스마트시티 등이 대표적인 프로젝트 사례들입니다. 공통적인 특징들은 스마트 기술들을 생활 에스오씨에 접목하는 것들인데요. 교육에 대한 부분, 헬스케어, 코워킹 센터 등 지속가능한 도시의 성장과 거주 환경을 이룰 수 있는 생활 에스오씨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의 증가와 함께 점점 소형화되고 있고 코비드 나인틴 이후에는 재택근무, 원격 수업 등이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on-demand입니다. 나에게 반응하는 집이 중요해지고 있기 때문에 공간의 확장이나 이동이 가능해야 되는 거고 첨단 기술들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부분입니다. 주거의 기능은 좀 더 개인적인 생활을 보장받는 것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시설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공유가 가능하도록 기술들이 지원하고 이것이 결과적으로 탄소 발생을 절약할 수 있는 방안이 됨으로써 디지털 전환에 따른 주거의 변화는 앞으로 굉장히 급속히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동네 플랫폼은 도시 생태계를 다시 한번 지속하게 만드는 것들입니다. 이 주거와 일과 여가 문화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도시 생태계가 지속하려면 도시 생활을 지원할 수 있는 공동 공간과 다양한 첨단 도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도시 생활의 거점으로서 동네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동네를 기본적인 도시의 공동생활 단위로 만들고 생활 에스오씨가 공유를 통해서 새로운 가족인 이웃을 회복하게 하고 도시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도시에서 해주는 혜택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것들이 스마트 동네 플랫폼입니다. 요즘 새롭게 나타나고 있는 도시의 문제는 외로움입니다. 도시는 함께 사는 공간으로서 전통적인 도시의 기본 단위인 동네를 회복해야 합니다. 이 동네를 회복하기 위해서 스마트 동네 플랫폼을 마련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속 가능한 서울을 위한, 어, 서울의 동네 플랫폼을 만드는 이 프로젝트는 그동안 우리가 해왔던 도시계획적 지식과 경험을 집약해보는, 어, 기회가 될 수 있어서 진심으로 의미 있는 자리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어, 집단 지성의 자리를 지속적으로 만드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